어, 숨어봐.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 안 나와. 좀 기다려야 되나? 왜 안 와? <laughs> 엄마야! 어? 나쁜 문 하나를 공개하겠어. 맞아요. 몬티홀 게임. 아. 야! 어? 잠깐만. <laughs> 제가 드디어 나타났다네. 조인영. 왜 하필 위치가 여기야? 다 맞으면 죽나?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이건 뭐야? 아. 방탄? 그리고 안 막아질 것 같은데요. 그 양쪽 젖꼭지에 쏘는데 이거 어떻게 맞춰요? 얘는 뭐지? 뭔가 눌려지긴 해. 지금 보면 여기 드라이버도 지금 잡는 표시가 나고요. 얘도 뭐가 있고. 다른 거 없나? 아, 쉽네, 이 게임. 네? 아니요. <laughs> 뭐지? 오일용인가? 네? 오일용 아니야? 내가 이럴 줄 알았지. 함정이 있었다고? 그럼 아까 그 드라이버를 써보자. 근데 지금 알았는데 그 왼쪽 젖꼭지에 화살 박히면 죽어야 되잖아. 강철 꼭지인가? 아, 정확하게 꼭지란 말이야. 양쪽 꼭지란 말이야. 그럼 다 풀면 주인공 그 양쪽 젖꼭지에다가 화살 달고 가려고 하는 거야? 그것도 참... <laughs> 지금 보면 요거랑 요거랑 그리고 제가 가까이 봤을 때가 표시가 나요. 이걸 주워가지고 요걸 풀고 뭔가를 하는 거겠지? 보니까 얘가 딱 돌릴 때만 시야가 이렇게 고정된단 말이야. 이때 주워가지고 이러고 하면 어? 그래서 저는요? <laughs> 저는 어떻게 움직여요? <laughs> 나 손발에 묶였는데요.
야, 쟤는 머리를 화살에 관통당했는데 어떻게 살았지? 그러니까 마지막 칸 하나 남았을 때 저걸 붙이고 죽이는 건가 봐. 아유, 힘들었다. 아까 여기 패스워드 있었단 말이야. 저기 아마 공공오사니까. 샷건탄! 열쇠! 오! 그리고, 느, 닫아. 그냥 숨어봐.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? 안 나와. 그럼 기다려야 되나? 야! 됐냐? 이제 가면 돼? 자, 아무튼 데스 스트림이라는 게임이고요. 그 양쪽 석궁으로 절정하는 조이는 보이밖에 생각이 안 나긴 하는데 <laughs> 아무튼 데스 스트림이었습니다.